Potato chips are a popular snack. 감자칩은 인기 있는 과자이다. Like many other great things. 이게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란 전치사로 쓰인 거예요. 많은 다른 훌륭한 것들처럼 they were invented by accident. 자, 그들은 어, 이제 이거 써먹을 수 있잖아. 수동태지. 이건 potato chip을 가리키는 건데 감자칩은 지네가 발명한 거야, 발명된 거야? 된 거지. 수동이어야 되지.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by 플러스 목적격이 아니고 숙어야. 우연히 이렇게. 그들은 우연히 발명되었다. One day, 어느 날, a man ordered fried potato slices from George Crum, a respected chef in Saratoga Springs, New York. 어느 날 한 남자가, 이때 오더는 뭘로 해석하면 좋을까? 그렇지, 주문하다. Fried potato, 튀긴 감자를 주문했다. 이게 튀긴 감자 슬라이스니까 칩이라고 봐야 되겠지, 또. 주문했다. 뭐 여기 조지 크럼이고, 조지 크럼은 자 존경받는 셰프지, 요리사인데, 자 뉴욕 주에 있는 뭐 이 시 정도가 되겠죠. After he tasted them, 그가 그것들을 맛본 후에, 그러나 the customer told Crum to make new ones because the potatoes were thick, mushy and tasteless. 그 손님은 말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말하다 나올 때는 좀 멀리 보는 습관을 가지면 좋아요. 왜냐하면 tell은 목적 보어 자리에 투부정사를 취하기 때문에 그래. 멀리 보면 좋아. 습관을 이렇게 들여놓으면 아주 좋아. 그 고객은 크럼에게 새로운 이 slices가 되겠죠. 이때는 fried potato slices를 만들어 달라고 말했다. 왜냐하면 자, 그 감자가 너무 두껍고, 자, mushy는 mushy 뭔 뜻이야? 안 찾아왔어? 음. 너무 두껍고 속이 흐물흐물하고 그리고 맛이 없었기 때문이다. Crum was upset. 크럼은 빡쳤네. 화가 났죠? 요리사잖아. 존경, 존경받는 요리사인데. 그리고 wanted to make the man the mad. 보세요.
Want 다음에는 to부정사 목적어를 취하는 거 기억나지? 피디의 희망에서. 그래서 원했다. 그 남자를 화나게 만들고 싶었다. So he thought up a plan. 그는 한 가지 계획을 생각해냈다. He sliced the potatoes as thin as paper. Big as 원급 as 바로 써먹네. 뭐뭐만큼 뭐뭐한 이런 뜻이죠. 자, 그는 slices 잘랐다. 그 감자를 종이만큼 얇게 잘랐다. 그리고 나서 he fried them. 그는 그것들을 튀겼다. Until they were extra crispy. 그것이 extra는 추가의 여분의 이런 뜻인데 그냥 아주 바삭바삭할 때까지 이렇게 봐야 되겠지. 그리고 poured salt on them. pour는 퍼붓다야. 붓다. 소금을 그것들 위에 부어버렸다. 하지만 this made them so delicious. 이것이 그것들을 굉장히 맛있게 만들었다. 말이죠. 이것이 가리키는 건 뭘까? 굉장히 얇게 썰, 얇게 썰어가지고 일단 바삭바삭하고 좀 짭짤한 거. 음. 자, 그래서 so that 구문이야. 굉장히 맛있게 만들어서 그 고객은 주문했다. 더 많이 주문했다. 더 달라고 한 거죠. In fact, 사실 이런 뜻이야. All of Crumb's customers. 크럼의 모든 고객들이 좋아했다. His creation, 그의 발명품을. 즉 이제 우리가 오늘날 먹는 감자칩이 되겠지. 자, the chips became a hit worldwide. 그 감자칩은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쳤다. It seems Crumb got lucky. 자, 크럼은 운이 좋았던 것 같다. 그렇지 않니? 부가의문문. 자, if blank 뭐뭐 하지 않았다면 크럼은 might not have invented this tasty food. 이 맛있는 음식을 발명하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자, 만약 고객이 불평하지 않았다면 답은 일단 일 번은 뭘까? 포테이토 칩의 발명이네. 답 일 번. 이 번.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거? 여기 있었구나. 쭉쭉 따라갈 걸. A번은 뭐니? 포테이토 칩. 오늘날에 이거 지금 포테이토 칩이잖아. 왜냐하면 그 potato, 이 potato는 두꺼운 거지. 아닐 가능성이 있어. 그 다음에 C번.
His creation, 그의 발명품. 오늘날의 포테이토 칩이지. 그 다음에 the chip, 오늘날의 포테이토 칩이지. 그 다음에 this tasty food, 이 맛있는 음식, 오늘날의 포테이토 칩이지. B번이네. B번이 정답이고, 삼 번. 빈칸에 들어갈 말. 그 customer가 had not complained. 불평을 하지 않았다면, 뭐 다, 답이 일 번이네. 일 번이죠. This가 가리키는 것을 우리말로 쓰시오. 아까 해줬죠? 뭐였어? 바삭바삭하고 짭짤한 맛. 그냥 그렇게 쓰세요. 바삭바삭하고 짭짤한 맛.